틸다구.
여기 앉으라고 비켜야겠다.
어우, 틸다구.
야, 왜 이렇게 예쁘셔?
야, 너 살 더 뺐니? 야, 얼굴 없어지겠다 너.
얼굴 주먹만 하셔.
야, 너 진짜. 와. 올해 스트리머.
아니요, 신인상.
신인상. 조심, 조심.
벌써 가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머, 신인상 받으시네요.
그 신인은 맞긴 하죠.
맞다. 갔다가 가지고 거예요.
네.
아, 맞다. 아, 너무 예쁘다. 사람 많은 김에 저 1월달에 비키니 방송 있어요, 여러분. 클리드님, 저 1월달에 비키니 방송 하는데 보실래요?
안돼.
아, 오케이.
안돼.
아주 특별한 순서가 기다리고 있는데요.
먼저 박틸다님을 만나보실까요?
어우. 안녕하세요 여러분, 박틸다입니다. 오늘 제가 숲 신규 서비스 싸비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기로 되었는데 이런 시간 주셔서 너무 영광이고 또 너무 감사드립니다. 지금 방송 중인데 지금 상을 받으러 오라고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제가 잠시 자리를 비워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방송 중 자리를 비우는 동안에 싸비를 이용해서 재밌는 영상 콘텐츠를 틀어드릴 거예요. 잠시만요.
오? 야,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틸다님!
아, 여러분 어떠셨나요? 어떻게 방금 좀 제가 춤추는 것 같았나요?
아니, 너무 재밌는데요. 너무 신기하기도 하고. 틸다님, 혹시 싸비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아, 이거는 제가 설명해 드리기보다는 싸비를 직접 만드신 분이 제대로 설명을 해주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한번 케빈님을 모시고 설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틸다님 방송에서 해보니까 어때요?
너무 신기했어요.
신기하죠?
네.
사실 지금 본 건 아직 정식 서비스를 조금 후에 5분 후에 론칭을 하겠지만 예시로 일러스트레이션으로 여러분에게 보여드린 건데, 네, 아까 보신 틸다의 영상은 지구상의 틸다 방송에서만 나올 수 있는 컨텐츠가 되는 거죠.
케빈님 말씀 잘 들었고요. 이상으로 싸비 소개 무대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올해의 신인상 수상 스트리머분들을 모셔볼까요? 나와주세요.
네, 많은 박수 부탁드릴게요.
혜빈님께서 시상을 도와주시겠습니다.
네, 틸다님 축하드리고요. 박틸다님 먼저 소감 들어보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스트리머 박틸다입니다. 일단 이렇게 큰 상 받게 되어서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이적한 지 이제 1년 되었는데 이적 초반에 이제 저를 믿고 같이 따라와 주신 팬분들이랑 또 저라는 방송인을 알게 되어서 저를 계속 봐주시고 제 방송을 좋아해 주신 팬분들이 있어서 이렇게 좋은 상 받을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모두 팬 여러분들 덕분이라 생각하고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숲에서 제가 아빠 엄마라고 부르고 있긴 한데 봉준님과 최군님이 초반에 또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적응을 잘 할 수 있게 됐었던 것 같아요. 정말 너무 감사드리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이렇게 큰 상 받은 만큼 내년에도 더 열심히 해가지고 숲에 꼭 필요한 스트리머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다음 날.
근데 와, 근데 이 타이머가 거기 대기실에서도 보이거든요? 이렇게 사인하시면은 이렇게 흔들면서 시작하시면 돼요 해서 지금부터 일단 손 흔들고 있을게요 하면서 내가 계속 이러고 있었어. 1분 동안 대기하는 내내. 근데 사인을 안 주는 거야. 그래서 아, 잠깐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해서 내렸다? 그리고 이렇게 목 긁고 있는데 갑자기 화면에 제가 나오는 거예요.
어우, 예쁘다.
아, 이거 봐! 딴 데 보고 있잖아!
어떻게 방금 좀 제가 춤추는 것 같았나요?
와!
아니, 너무 재밌는.
와,
케빈님 나와주세요.
진짜 막 얼굴 굳은 것 봐.
네, 안녕하세요. 스트리머 박틸다입니다. 상 받게 되어서 너무 감사드리고.
네, 틸다님 수상 소감 잘 들었고요.
아!